네, 안녕하세요. 복잡한 사회 문제를 누구보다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문제적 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독자 10,000명을 앞두고 멤버십 운영 소식과 함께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항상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하자면 어렸을 때부터 바둑을 좋아해서 한국기원 연구생 생활까지 했다가 지금은 평범하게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현실판 미생입니다. 19살 때에 프로기사의 꿈을 포기하고 다시는 바둑돌을 집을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만두고 나니까 바둑이랑 관련된 경험을 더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해외에서 바둑 보급 활동도 해보고 크고 작은 국제대회에서 입상도 해보고 학교에서 아이들도 가르쳐보고 지금은 또 이렇게 바둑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막연히 부업으로 유튜브를 시작해보고 싶었는데 잘하는 게 바둑이다 보니까 일단 가장 기본이 되는 사활 문제부터 한번 올려보자 했는데 이게 또 첫 번째 영상부터 조회수가 잘 나와서 지금까지 계속 사활 문제 위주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사실 온라인 바둑으로 5급 이상인 분들에게는 기력 향상에 가장 효율적인 공부가 사활 문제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초반에 조금 망가지더라도 중반에 수읽기 한 방으로 역전이 나오는 경우도 많고요.
这个 主 要是刚 才说，我们还是理性的大国来 来判断一下18年调 整盘但是我觉得这盘棋跟那个18年的判断。
끝내기에서 상대방 실수를 응징하는 수로 결과를 한 번에 뒤집는 경우가 잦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내가 수를 못 봐서 역전당하는 경우도 굉장히 자주 일어나는 일이죠. 판수는 많은데 기력이 조금 정체되는 듯한 느낌을 받는 분들의 경우는 이 사활 문제를 따로 풀어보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사실 좀 재미도 없고 귀찮거든요. 학교 다닐 때 수학의 정석 문제집을 푸는 느낌이랄까? 어려워서 풀기는 싫은데 뭔가 꼭 풀어야 될 것 같은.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문제적 바둑 멤버십 프로그램. 멤버십이라고 거창한 것은 아니고요. 기존에 올리던 사활 영상은 동일하게 운영을 하면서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만 추가적인 혜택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기력 향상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프로그램이고 개인적인 후원의 의미로도 참여하실 수 있도록 월 990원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기본 프로그램입니다. 이 사활문제 영상을 매월 90개씩 미리 시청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매일 3개씩, 하루에 3개씩만 공개가 되고 있는데 멤버십에 가입하면은 한 달치 90개 영상을 한 번에 미리 먼저 볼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멤버십 우선 답변을 통해 빠르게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립니다. 두 번째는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프로그램인데요. 문제집 바둑 추천 프로그램. 이전 혜택에 문제집 제공이 추가됩니다. 매월 엄선된 90문제와 정답도 PDF 파일을 제공합니다. 인쇄하셔서 풀어보셔도 되고 모바일로도 다운받아서 풀어보실 수 있습니다. 미리 풀어본 문제와 정답을 비교해보고 왜 틀렸는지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 정답도가 이해가 안 된다면 유튜브의 해설 영상을 통해 자세하게 복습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도 모르겠다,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우선 답변을 통해 빠르게 궁금증을 해소해드립니다.
이 문제집은 고전 사활 중에서도 실전 활용도가 높거나 수읽기 훈련에 좋은 문제만 제가 따로 엄선해서 구성한 문제집입니다. 영상으로 보는 것도 좋지만 문제집을 먼저 풀어보시고 모르는 문제만 복습하다 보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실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문제적바둑 프리미엄 프로그램입니다. 이전 혜택에 더하여 온라인 바둑 레슨이 진행이 됩니다. 온라인 대국을 진행을 하고 현재 구독자님의 전반적인 기력, 그리고 강점 및 약점, 그리고 이후 공부 방향 등 짧은 시간에 나의 대국 습관과 실력을 점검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단순 복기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분석을 통해서 공부 방향 제시까지 진행되는 기력 향상 프로그램입니다. 온라인 바둑 레슨 프로그램은 프리미엄, 스페셜, VIP 단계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 이 세부 내용은 멤버십 혜택에서 참고하시고 나에게 필요한 프로그램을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영상을 통해 제 짧은 소개와 멤버십 운영 소개를 간략하게 해보았는데요. 구독자 10,000명까지가 문제적바둑 시즌1이었다면 이후 시즌2부터는 사활문제 컨텐츠 외에도 구독자 참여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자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이 채널을 지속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